일단 얘 무시해볼까? 사실 생각해보니까 꼭 잡을 필요는 없잖아. <laughs> 얘네가 Ori 개발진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두둥. 오늘은 노레스트 포 더 위키드라고 디아블로랑 다크소울을 합친 어떤 그런 느낌의 게임이 오늘 드디어 얼리 액세스 출시를 했습니다. 얘네 회사가 이제 문스튜디오라고 예전에 Ori 시리즈 개발했던 회사인데 본격적으로 한번 가봅시다. 이 체형에 대해서 좀 호불호가 갈리던데 커스터마이징을 하려면은 어 그래도 여러가지 요소가 있네. 물론 뭐 비주얼적으로 뭐 얼마나 더 큰 기대를 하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는 진짜 딱 예의상 갖춰준 커스터마이징이네.
Such pestilence turns corpses in
야, 그래픽은 진짜 수려하다. 이제 뭐 고대의 역병이 있었다 뭐 그런 설정이 있더라고요. 오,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시작하는구나. 자, 더블유에이에스디. 어, 이동감이 굉장히 묵직합니다. 지금 시프트 누르고 움직이면은 이렇게 달리고. 자, 어, 일단 타격감이 좋습니다. 오, 시프트 상태에서 공격하니까 막 킥도 차고, 오, 약간 격투 게임의 그 느낌이 나는데 이것도. 오, 인벤토리 이렇게 나오네요. 전리품. 자, 일단 내려가 봅시다. 와, 타격감 좋은데? 인벤토리에 장비류가 있고, 여기 소비 아이템, 이거는 재료 같죠? 퀘스트 아이템 뭐 그런 거 같고. 야, 이거 또 배라서 배의 흔들림을 또 이렇게 좀 연출을 했네. 워트네? 디아블로 오마주한 건가? 여기서 휴식을 한다. 오호, 뭐 공격을 당한 것 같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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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무기 하나 획득하고. 어, 무기의 옵션이 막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아, 그러니까 무기마다 스킬이 붙어 있는 것 같아. 일, 이, 삼, 사에다가 뭐 전회 같은 거지. 오, 묵직해, 묵직해. 자, 한번 가보자고. 돌진! 에, 자, 각 잘 재야 되네. 와, 이거 타격감 좋다, 이거. 어, C 누르면 이렇게 은신도 되네. 어, 컨트롤이 방어네요. 컨트롤에서 쉴드로 키고. 아, 이게 스태미너 관리가 조금 중요하네요. 표면이나 난간 밖으로 질주하면 점프로 좁은 틈새를 넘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점프 키가 따로 없던데 무조건 이걸 해야 되나? 사물을 바라보면서 시프트를 길게 누르면, 아, 시프트가 거의 뭐 만능 이동키네요. 이를 누르면 어, 이렇게. <laughs> 재밌네. 오케이, parry 성공. 한 번 더. 오케이. 어, 타이밍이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어, 극악의 타이밍은 아니다. 기습. 상황에 따라 적을 기습할 수 있습니다. 아, 뒤에서 이거 뒤잡 같은 거 할 수 있나봐요. 자, 한번 C 은신해가지고 한번 목 따보자. 칼침 놓습니다잉. 어, 그치, 그치. 아, 워트, 워트 죽었어. 워트가 아니래. 그 와중에. 워트는 어, 트리스트럼에 있다고. 표면을 기어오르는 동안은 지구력이 고갈된다. 뭐 시네마틱이 나오나봐요.
Show these mainlanders that Is our island!
오, 삼 대 일은 좀? 빵! 와, 그래픽은 진짜 좋다. 시야 조절하는 것도 확실히 top view라서, 이거 뭐 다크소울이나 소울류에서 보면 이제 뒤통수 치는 그런 요소들 때문에 또 빡침이 있는데, 얘는 시야가 넓으니까 최소한 뒤치기는 못해. 야, 와, 이것도 광원 처리 이런 게 기가 막히네. 야, 플레이어가 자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도가 뜨나? 아, 지도가 이런 식으로 뜨는구나. 세계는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경로는 시간이 지나면 점차 희미해집니다. 어, 이런 것도 재밌는 요소네요. 가려진 지역을 다시 방문하면 새로운 위협 요소와 전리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막 재료 같은 것도 파밍할 수 있고, 개가 돌아다니네요. 오야. 새크라멘트까지 갈 수 없네. 아, 리즌이 반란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새크라멘트가 아마 이 게임의 대도시 같은 것 같거든요. 어, 일단 무기 하나 발견한 듯. 성직자의 철퇴, 재교육의 도구. 자, 이걸로 재교육 한번 해볼까요? 아, 체급이 또 있어요. 회피에 영향을 줍니다. 오오, 조심. 오오오 오. 여기서 조심스럽게 가다가 여기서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오, 그치 그치 그치. 요런 아이템들 looting하는 게 이제 다 랜덤이래요. 물에 빠지면 죽나? 야, 이거 수영도 해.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네. 숨겨진 이런 데도 있고. 속삭임. 아, 이게 그 세이브 포인트 같은 거구나. 축복이네. 여행 중에 죽음을 맞이하면 내구도가 손상되지만 여기서 부활하게 됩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뭐야, 여기도 올라갈 수 있나? 한번 가볼까? 와, 근데 이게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컨트롤을 해야 돼가지고 진짜 이거 미세하게 하거나 아니면 컨트롤러로 플레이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런 게임은. 오, 좋아 좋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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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참교육 한번 해주자. 성직자의 철퇴로. 아씨, 파밍을 해서 돌아오자. Here we go. 이런 애들은 어? 이런 애들은 밥이 아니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 뵀습니다. 자, 이런데 조심해서. 와, 캠각을 이렇게 딱 바꿔주네. 이렇게 해야 되나? 조작 우측 위에, 조작의 우측 위에. 아, 대체 조작 체계 사용 요거구나. 아, 이게 이게 훨씬 낫겠다. 이동할 때 이렇게 이동하면 되고. 저기로 한번 뛰어볼까? 요호! 이거 이동의 자유가 되게 좋네요. 저장하면 피를 채워줬던가? 놀랍게도 피를 채워주지 않았다고 한다. 어, 화염구 있다. 화염구.
야, 아, 여기 모닥불에서 회복을 하나봐요. 무조건 요리를 해서 먹어야 되나? 그래도 요거를 만들 수 있네요. 네 개를. 그냥 여기 가만히 서서 뭐 회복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 친절한 게임은 아닌 것 같죠. 그냥 무조건 뭘 먹어야 되나 보다, 이런 식으로. 어, 스태프도 물리 타격도 됩니다, 이렇게. 아, 여기도 올라갈 수 있네, 이렇게. 살금살금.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 새끼, 이 새끼, 마새끼. 망자와 전사는 쓰러진다. 하지만 우리는 쓰러지지 않는다. 약간 다크소울과 디아블로는 쓰러진다. 하지만 우리 위키드는 쓰러지지 않는다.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중의적인 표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와중에 레벨업을 했죠. 뭐 흔히들 요런 장르 게임에서 쓰는 그런 의미로 쓰이겠죠. 그렇다면 체력을 일단 처음엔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쟤네 못 넘어온다. 요런 한계가 있구만. 와보시지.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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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쇠가 하나 있었네요. 야야야, 너 거기 가만히, 가만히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어, 야. 여기 쇼컷을 만드는 것 같단 말이지. 얘를 딱 치면은, 그치, 그치. 아, 이게 또 이 쇼컷이 있어야지. 일단 저장. 네? 야, 와, 이 새끼, 야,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저 새끼 좀 위험한 새끼인데 저거. 아이씨. 피하고, 피하고. 어쨌든 레버가 필요하다. 어, 관문 열쇠. 어, 아저씨 괴롭힘 당하고 있어. 어, 잠깐만, 그 와중에 식당 열쇠가 필요하다고? 내가 구해주고 싶어도 못 구해주네. 열쇠에 열쇠를 구해야 되네. 와, 땅바닥에 피자국 나는 거 봐. 와. 어, 식당 열쇠가 여기 있나? 아, 열쇠 있네. 들어가자마자 바로 그냥. 야, 됐어, 됐어. 음, 관문 열쇠도 얘가 주고. 얘가 무슨 화염병 같은 거 판다는데 이걸로 보스를 잡으면 좀 편하다 하더라고요. 보스가 불에 약해서. 그리고 얘한테 수리도 되네. 아, 여기로 와야 되네. 아, 좋아. 조금 익숙해지고 있어, 이 게임에. 살짝 떨어지고 여기서 E 누른 다음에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자, 모두 회복. 아, 요걸 누르고? 아, 근데 click and click이네요. 이렇게 요걸 받고 도구가 이렇게 딱 들어가네. 곡괭이로 오케이. 아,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오, 올라갈 수 있다. 야, 요, 여기로 올라갈 수 있네. 야, 이런, 이거 재밌긴 하다, 이런 요소. 오, 아! <laughs> 제발요. 제발요. 그 와중에 복귀가 돼. 프로 등산러들을 위한 게임이다, 이거. 오자. 아, 원래 루트는 요렇게 올라와서 여기로 요렇게 가야 되는데 내가 등산인의 이 피가 끌어올라가지고 그냥 여기를 벽을 타고 올라가 버렸네. 아, 이것도 재밌긴 하다. 오, 오, 오. <laughs> 야호. 와우. 야, 샤. 요거죠, 요거죠. 야하. 아, 드디어 찾았다. 여기 쇼컷. 엘리베이터인 것 같죠? 응, 그치. 그냥 평범한 엔피씨 같죠? 아, 요렇게. 어, 저, 좋아. 세이브 포인트. 낚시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낚시가 눌러졌네. 오. 야, 진짜 탐험할 곳이 진짜 많구나. 와우. 좀 익숙해지니까 할만해. 여기 딱 올라가면 바로 보스전 시작일 것 같고. 아, 이게 빠른 이동이 안 되는 게 좀 불편하네요. 저기까지 싹싹 끌고 먹고 와야 될 것 같아. 몹들을 한번 잡고 나면은 뭐 다시 살아나 있진 않네요. 아, 아, 저기 여기 아래쪽에 아까 삽을 팔 곳이 있었는데. 야, 클레이모어 양손 대형검. 좀 간지나는데 이거? 이야, 씨. 와, 이거 뭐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거 묵직하다 이거. 초반에 잡지 못했던 놈 뚝배기 깨러 갑니다. 야스. 야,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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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야, 씨. 야, 이 맛에 하지, 이 맛에. 아, 근데 여기가 쇼컷이 있는 곳이구나. 애초에 여기로 바로 못 가네요. 애초에 가는 곳이 아니긴 했다. 내가 제일 처음에 여기로 왔는데, 어, 그래도 어쨌든 리벤지는 성공. 어, 아까 여기에는 안 왔던 것 같죠? 어, 여, 여, 여기 요런 데가 있었네. 아이오나의 동굴. 오, 물약을 파는 상인. 와, 이거. 야, 양손검이 진짜. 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또 안 와봤네요. 안 와본 데가 생각보다 많잖아.
아니 아니 이봐. 아니 키가 좀 극심한 버그가 있네요. 이거 잠깐 끄고 키보드로 움직여야겠다. 어, 요런 지역이 있구나. 와! 굳이 저기 멀리 가지 말고 여기 아까 요 동굴에도 들어가다 말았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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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근데 어떻게 맵을 파도 파도 진짜 끝이 없네. 저는 뭐야? 오, 저거 계속 나오네 가스가. 이펙트는 되게 예쁘다. 약간 이거 Ori에서 요런 이펙트가 많이 있었는데. 음, 쇼컷 하나 있었고. 아, 여기가 여기로 이어지는 곳이구나. 이게 쇼컷이 되게 재밌게 뚫려있네요. 오, 야야야, 뭐야? 아니 왜 죽는데? 야씨, 한방. 일단 뭐 첫 보스까지 쭉 달릴 수도 있는데 그 보스 가기 전에 볼 게 엄청 많네요 진짜. 웬만하면 첫 번째 보스 잡기 전에 뭐 맵을 다 돌고 가자 이런 주의였거든요. 근데 이 맵이 끝이 안 나네. 진짜 너무 넓은데? 게임 어떠세요? 살만한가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재미는 있는데 약간의 보완점이 좀 보인달까? 그래도 또, 하, 이거 퀘스트가 있으니 퀘스트를 하나 깨볼까요? 자, 한번 다 가보자고. 야하, 와씨, 두 동강이 났네? 아니 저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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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아니 씨. 아, 이거 패드 해야 되나? 이게 진짜 마우스가 계속 인식이 안 돼가지고 자꾸 이상한 데로 갑니다 얘가. 아, 그래도 죽였던 놈 또 안 죽여도 돼서 다행이다 진짜. 좋았어. 야, 저건 또 뭘까? 딱 봐도 겁나 위험해 보이는데? 얘가 코치인 것 같죠? 이거 갑자기 보스가 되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이오나의 꽃. 어, 막 보스가 나올 것 같아. 제발. 제발 아니지. 제발 아니라고 해줘. 어, 계단이 나오네요. 뭐 환각을 보는 건가? 그동안 안 보이던 계단 같은 게 막 보이고 그런 건, 오, 그렇지 그렇지. 갈 수 없었던 길도 갈 수 있고 숨겨진 길 찾고 요런 건 진짜 충실하네요. 아, 여기서 자연스럽게 여기로 떨어져야 되네. 어, 여기도 또 새로운 길. 어, 아까 볼 수 없었던 막 이런 새로운 길들이 막, 오, 처음에 시작한 도입부에만 나오고, 오우야. 자, 여기까지 왔는데, 와, 이제부터 점프를 해야 되네. 야, 이거 진짜 미세 컨트롤 필요한데? <laughs> 개. 와, 이거 여기서부터 새로 가야 돼? 좌표를 딱 정확하게 찍고 달려. 그렇지 그렇지.
실화인가? 미친놈들인가? 이거 하라고 만든 거야? 미친놈들아! 이씨, 미친놈들아! 얘네가 Ori 개발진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다. <laughs> 이제 마음에 준비하고 저기 지나가야겠다. 마음에 준비하고 이제 겁나 달려. 여기서부터였나? 여기서부터죠? 그래도 필드는 넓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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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놈아! 갑자기 곡괭이질을 겁나게 하고 싶어. 진짜 보상 구리기만 해봐라. 아, 저 하필, 하필 앞에 또 미친놈 하나 있네요. 와, 저 새끼 진짜 또 미친놈일 것 같은데. 와, 야, 뭐냐? 아, 와, 와, 씨. 아, 저 한국 해외 상관없이 다들 고생하고 있다고요. 아니, 차라리 진짜 몬스터가 어려우면 어려웠지. 가는 과정도 이렇게 빡센데. 어? 밑에 하나 더 있다. 아, 이쪽이 이쪽이구나. 아, 어? 뭐야? 굉장한 아이템을 먹었네요. 자, 와라. 일단 얘 무시해볼까? 사실 생각해보니까 꼭 잡을 필요는 없잖아. 여기서부터 달리고, 일단 달리고. 아니, 아, 아, 혈압 생각보다 왼쪽이야. 한 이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이건 또 뭐, 무슨 일일까요? 오, 뭐야, 여긴? 떨어져도 괜찮을까요? 비주얼이 뭔가 떨어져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면서. 바닥에 물이 있으면 살겠지, 그래도. 어, 그치, 그치. 와. 아, 이게 처음 지점 거기네. 야, 이 새끼 진짜, 이 할아버지 진짜. 어, 그래도 뭐 경험치를 엄청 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퀘스트를 완료를 해야 얘가 그 마을로 돌아오나 보다. 이 게임 자체가 마을의 엔피씨들을 이제 데려와가지고, 오, 즉시 경험치 이백을 획득합니다. 오, 좋네. 고생한 보상은 되네요, 이 정도면. 자, 그럼 이제 정규 보스 잡으러 가볼까? 아, 저 멀리 보인다. 어, 이거 무서운 소리 나. 자, 가보자. 어, 뭔가, 아니, 잠깐만. 아니, 방금 시네마틱 뭐가 오류난 것 같은데? 야하, 이거지, 이거지.
오, 야, 이거 일단 일어나고. 어? 뭐야, 이거 패턴 바뀌는 거지? 아니, 이게 튕겨? 이게, 이게 튕긴다고? 야, 어, 킹리 엑스는 진짜 간리 X, 리 X, 존리 X. 와씨, 아, 이거 너무하지. 아니, 템 쓴 거 복구도 안 해줬어. 내 피 깎인 채로 그냥 끝나버렸네. 뭐 그래도 어렵지 않다는 걸 일단 깨달았으니 한번 가봅시다. 그렇지, 이런 시네마틱이 애초에 안 나왔어 방금. 어쩐지 살짝 쎄하더라니. 튕기는 게 패턴이라고. 온다 온다 온다. 자, 오고요. 아, 이게 반피 깎이면은 뭔가 이렇게 되나 보다. 와씨, 질 것 같으면 빡종하는 보스를 어떻게 이김? 어떻게든 이겼네요. 엘든링보단 쉬워. 억가가 좀 있어서 그렇지. 아, 이걸 전리품을 회수를 해야 되구나. 오, 황금무기. 오, 뭐가 많네? 광전사의 세례, 칼날 회전, 비명, 가시. 얘를 잡아야 어쨌든 들어갈 수 있네. 뭐 이게 사실상 거의 뭐 이 게임을 시작하는 진입 조건이네. 이제 마을 들어가네요. 와, 드디어 들어가는구만. 그래도 뭐 보스 사실상 일 트 만에 깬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정도면? 오, 아, 빠른 이동이 여기서부터 되는구나. 사실상 여기까지 오는 게 튜토리얼이네. 오, 얘네 나를 좀 존중해 주는데? 어, 와처를 찾으라 했죠. 야, 그리고 마을도 생각보다 크다. 음, 이런 설정 같은 거 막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약간 소울식이고, 그러면서도 나름 좀 이런 퀘스트 포인트라든지 이런 거는 또 요즘 또 친절한 게임들 같고.
I've only ever read the ancient texts.
I need to touch it.
But Sacra is my home. I taught you that.
아, 반란군이 된 거구나 얘가.
But safe and warm.
오, 오, 자연스럽게 이렇게 시작하네요. 오, 이제 시간이 갑니다. 숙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숙소에서는 아이템을 보관하거나 다른 플레이어와 아이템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오, 어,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아, 여기 옆에 체스트가 뜨는구나. 시간에 따라서 아마 뭐 환경이나 이런 것도 바뀔 것 같아요. 아까 첫 필드는 튜토리얼 필드라서 시간을 그냥 고정시켜 놓은 것 같고. 오, 뭐야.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아, 인벤토리 슬롯이 쭉 다 늘어났네요. 장비는 이제 창고에 넣으면 되니까 반지를 하나 더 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보스 몹 잡으면 저런 식으로 하나씩 뭐 슬롯을 늘려주는 것 같죠. 근데 와, 이 개쩔긴 한다. 이런 자연 소리도 그렇고, 이게 날씨도 시시각각 바뀌고 이 시간에 따라 계속 바뀔 거거든요. 야, 이거 보는 맛이 있네. 야, 그리고 마을도 진짜 넓어가지고 야, 아무튼 이제 여기서부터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게임이 참 아름답네요. 게임적인 요소가 재밌긴 했지만 그래픽도 그렇고 뭔가 연출이나 요소 이런 것도 좀 세련돼 있고, 뭐 난이도도 사실 막 그렇게 극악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정통 소울류보다는 확실히 쉽고, 그렇다고 또 hack and slash처럼 막 처음부터 그냥 악마 뚝배기 다 깨고 다니는 그런 느낌은 또 확실히 아니고, 무엇보다 이런 모션이나 타격감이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그 어떤 게임에 비벼도 될 것 같은데, 이, 이런 타격감. 오픈 월드적인 요소도 그렇게 기대하진 않았는데 뭐 이렇게 막 자유롭게 올라가고 뭐 그냥 뛰어다니고 이런 것도 보다 상상 이상으로 괜찮았고, 물론 아직 게임이 좀 익숙치가 않기도 하고 이제 조작 이슈, 아까부터 계속 좀 문제가 생겼던 게 대체 조작 체계 요거 써가지고 마우스로 이동하다 보니까 어떤 특정한 위치에서 자꾸 마우스 좌표랑 별개로 막 얘가 움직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게 조금 거슬리는 정도지, 이제 그래서 얼리 액세스를 해서 이제 개선을 하려는 거니까. 아무튼 전반적인 게임성 자체는 진짜 좀 신선합니다. 이런 아이템 체계 자체도 지금은 초반에 완전 튜토리얼만 끝낸 수준이라서 특별하게 볼 건 없지만, 황금 아이템에 막 붙어있는 능력치나 이런 거 보면은 파밍의 또 요소도 재밌을 것 같고, 커스터마이징도 뭐 지금이야 뭐 이렇지만 뭐 꾸밀 수 있는 요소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제작법도 여러 가지 있었죠. 설계도랑 이런 것도 뭐 무궁무진하고, 아지트 콘텐츠 이런 건 아직 진입도 못했고, 맵도 지금 오픈 월드라고 애초에 생각도 못했는데 오픈 월드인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이 베이스 필드 자체는 오픈 월드라서 진짜 넓을 것 같아요. 넓고 이런데 지형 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사실 뭐 디아포랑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밀도가 높은 오픈 월드지. 진짜 제대로 된 오픈 월드. 이렇게 물론 이동 편의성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점이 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속삭임을 바로 탁 찍어서 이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뭐 바로 직전에 갔던 데나 좀 한정적인 것 같아서 이동 편의성에 대한 좀 의문이 약간 남아있긴 합니다. 뭐 탈 것이 그렇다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빠른 이동 스킬이 뭐 기껏 해봐야 구르기인데 <laughs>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의문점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정말 괜찮은 게임이다. 뭐 스토리도 다 나온 건 아니지만 이게 풀어내는 요소들이 유치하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연출이나 카메라 무빙이나 이런 것도 되게 세련됐거든요. 레벨 올려가면서 빌드 쌓고 이런 체계 바꾸는 거는 지금 수준에서 판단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아무튼 이제 튜토리얼 필드랑 첫 번째 보스 잡고 여기 진입하기까지 제 목표였기 때문에, 와 지금 방금 보, 보이시나요? 하늘에서 구름 지나가니까 와 밑에 이 구름이 다 반영이 되네. 물론 뭐 요즘 또 다른 오픈 월드도 그렇긴 하지만 굳이 장르 자체가 top view에서 이런 연출을 보니까 이게 또 엄청 새롭네. 뭔가 이 세계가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그 디아포에서 안 되던 게 여기선 되네요. 이미 갔던 지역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이제 여기가 다 검해져가지고 이제 새로운 몬스터라든지 뭐 새로운 아이템이 바뀐다든지 뭐 재료가 자라난다든지 이런 거를 시간차를 다 두고 맵 전체를 진짜 살아 움직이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더라고. 좀 개쩌는 것 같긴 하고, 그동안 약간 상상만 했던 거를 실제로 구현해 놓은 것 같아서 진짜 고퀄리티로 정말로 만족도가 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일 일차 첫 플레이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네요. 재밌었습니다.
물론 내일 제가 스케줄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영상 또 제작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불확실하긴 한데 기회가 되고 시간이 된다면 계속 이어서 플레이를 해보고 싶네요. 자, 아무튼 저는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